며느리가 아버지. 아버지, 아버지 추석날 점심 식사 요거로 간단입니다. 새우. 새우 뭐야 이게? 새우 소금구이 아버지. 국은 왔네.
응. 여기다 찍어 드세요.
고기 국물 없어졌네 다. 와, 아버지 이 아버지 틀니 안 끼실래요? 위, 윗니? 와, 맛있겠다.
물렁물렁하신가?
물렁.
좀 잘라드려요.
딱딱한가? 이렇게?
응.
소금에 소금이 아니야?
아버지, 그래도 물렁물렁하니까 드세요. 물렁물렁해요. 물렁물렁해. 어.
아이고, 맛있게 드시네 아버지.